자, 여기 보니까 양이온수거든? 몇 종류 있어? 세 종류. 그러면 요게 다 반응을 안 했다는 거 아니야, 요게? 아직 수소가 남아있는 상태라고. 근데 여기 보니까 양이온이 몇 개밖에 없어? 두 개. 그럼 이거 다 쓰였네. 맞지? 다 쓰이고 여긴 나트륨과 칼륨만 남았다는 거 확인할 수 있어. 자, 그 다음에 확인을 해보면 얘는 2배 증가했고 얘는 6배 증가했고 얘는 변함이 없거든? 변함이 없어. 그럼 여기서 해석을 잘해야 되는 게 지금 여기서 1로 갈 때 6배 증가해야 돼. 지금 딱 봐도 증가한 게 보이지? 내가 빨간색으로 칠하는 요거 증가한 거 보여? 요거 요 녀석. 그럼 이게 지금 전보다 6배 된 거라고. 전보다가 6배 해준 게 3칸인 거야. 맞지? 그러면 그리고 하나 더. 얘는 그대로 유지돼야 되거든? 얘는 그대로잖아. 그 그대로인 게 요게 칼륨인 거지. 칼륨. 그럼 만약에 이 칼륨이 얘라고 가정을 해봐. 요거였다고 가정을 해봐. 개수가 똑같다. 그럼 여기서 6배 갖고 3칸 될 수 있는 게 있어 없어? 1 곱하기 6 한다고 3 나와? 2 곱하기 6 한다고 3 나와? 안 되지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로 보는 거야? 얘를 칼륨으로 보는 거야. 한 칸이 아니라 두 칸으로. 지금 경우를 나눴어. 한 칸짜리가 K 플러스냐 두 칸짜리가 K 플러스냐고 나눈 거라고 지금 경우를. 한 칸짜리가 K 플러스로 보니까 모순이 생기잖아. 요걸 보라고. K 플러스 개수는 똑같아. 개수는 지금 똑같은데 다만 둘을 하나로 표현한 것 뿐이야. 그러면 얘는 이제 어떻게 보는 거야? 너 요게 한 칸이었다고 치면 얘는 몇 칸이지 지금? 이게 2분의 1칸이잖아. 그럼 2분의 1에다가 6 곱하면 3칸 나오는 거 맞지? 그럼 다 찾은 거라고 지금. 얘가 칼륨, 얘가 나트륨, 얘가 나트륨. 다음 요게 H 플러스였다는 거지. 맞지? 다 찾았다. 그럼 기억. 가에서 생성된 물 분자수는 얼만큼이냐? 요걸 그냥 바로 몰수로 한번 표현해볼까? 한 칸을 그냥 n이라고 볼게. 한 칸을 n이라고 볼게. 아, 그냥 2분의 1로 보자. 한 칸 2분의 1n 이렇게 보면 되고, H 플러스는 역시 2분의 1n. 다음에 K 플러스는 1n이지, 1n. 1n이라고 보면 되고, 그럼 여기선 그대로야. 유지. 다음 여기서 6배니까 3n, 2배니까 n. 그럼 물 만든 정도를 보자고. 여기서는 잠깐만.
쌤, H 플러스가 그 OH 없애고 2분의 1은 남아야 되는.
이렇게 안 나왔었는데? 아, 맞다. 지금 여기서 틀렸네. 지금 H 플러스가 얘랑 반응 끝나고 남은 거지? 반응 끝나고 남은 거. 그럼 지금 반응하고 남은 게 2분의 1이고 반응한 거는 2분의 3이잖아. 그럼 몇 n이었다는 거야?
2
2n이었다는 거지? 2n에서 넘어가면은 4n으로 넘어가겠네. 그럼 여기서는 반응이 끝나지. 그래서 반응 끝나고 여기서는 그 반응 끝난 정도가 4n만큼. 나에선 4n만큼 물 만들고 여기서는 얼만큼 만들지?
2분의 3.
2분의 3n만큼 만들지. 그럼 요 번분수 취하면 몇 나오냐? 3분의 8 나오지.